할의 기울 한국에서 사람 남기 중고는 사랑이냐 저희가 지금 이사가 온지 몇칠 됐는데 저희 집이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책상은 너무 안 좋아서 불편해 어, 불편해서 하나 책상을 살려고 하는데 좀 사기가 좀 비싸가지고 음. 인터넷 보니까 어 당근마켓이라고 해가지고 이걸 공짜로 주는 사람들이 있네요. 아, 좋은 이웃들입니다 그래서 내일 지금 이거 가서 알다되한분리하고 <laughs> 해서 가져가야 될것 같아요. 아침에 가서. 나야, 그 이거, 간다간다 게임을 시키 거야? 그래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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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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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 이제, 이제, 이 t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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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i d e n a e 아, 다 하면 좀 파이팅. 코스 로스. 그 이런 거 하나 사면 최소한 5만 원 한다. 5만 원. 최소한. 붕치 타고 저먼. 야, 개 챘다. 아, 근데 우리는 v 다이소에 gehen und einmal Klebeband k a u f e 오 방은 책상 보는데 알렉산드라가 공부할 책상이 필요하잖아요. 생활. <laughs> 이게 4 0원이더라고 다시 <laughs> 마인 어, 베이이거 오늘 가져간다. 오늘. 에이피지. Yeah, <laughs> 방이 좁으니까 최소한 어 작게 적고 핏수 yeah. 있는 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가지고. Ich merke, grad, du bekommst so die Möbel, die einfach ernst aussehen, und ich bekomme all die t e Möbel. 사자면 <laughs> <laughs> 걷어지거 어. 자앞 다이소 온전 리 돈이 많았다면다새거로 샀을 텐데 바로? 그 애들은 딱 주무만 하면 다른 도잖아지 지구 환경도 딱 생각을 야지 또. 이 s du willst das einfach d i s p o s Nein. d 없이는 살수 없는 몸이 어버렸어 다다다 다이서. 되게 피곤하네. 네버원 670. 여기다 여기 여기. 아, 시야가 순세계가. 어. 이게 너무 큰데다. 아, over? 아 야, 디슨 옵티말 아, Einschlüsse super.

어 뭐야? 어나스피오오오 괜찮은데. 오오 오. 어오오안들이고 좋네. 이 신나 하던데. 어 아주 좋다. 좋다. 사처럼 완전 고소다 진짜. 아뒤프랑가 엑소메디고 프렌드라고. for 하지만 앞에 서 있던 건왠 이상한 산적과 외국인 한 명. 겁나 <laughs> <laughs> 이상한 조합일 <점일> 거야. <웃음> <웃음> 이게 저희의 식탁이자 공부할 수 있는 다른 책상이자. 두스두마스 티. 음. 비 은 아침. <laughs> 드디어 공짜 무료 인터넷에서 6만 원이나 는책상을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응. 아침 대바람부터 나고 있는데. <laughs> 왕복도 <laughs> 왕복 <두> 시간. 그리고 S H라고 서울에서제공해 주는 거. 근데 하나, 하나씩. 응? 이런데도 타고 싶다.

Uh, das oh, oh. Praktisch, als in solch kleine Sache in Seoul zu wohnen, weil hier gibt es auch schon Kindergarten und alles. Ich schaffen, oder? Aber guck mal, ich denke, das ist relativ stabil. Mm. hier <that> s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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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hier Hast also du einmal gedacht, dass du sowas machen würdest? Du weißt schon, in Deutschland, das ist normal, <laughs> ja. Eigentlich finde ich das ziemlich cool und das macht Spaß, Sag Mann, du studierst, oder? Also, das ist nicht umso Aber ich finde, das alles möglich. Na,

이 오빠는 진짜 못해. 저거 못해. 브로치. 브로치. 브가책이로치 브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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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할수 있습니까? 할수 있어. 다시 한 번. 할수 있어. 아 무거울 뭐것 같은데. 아, 주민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laughs> 나중에 이 넓은 한남시라도 집을 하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한 부탁. 저희가 나중에 또 한국에서 더 좋은 집 구하면은 또 누구 주거아니죠 Ich habe festgestellt, i c s e e a s i e e i ü b e l s e d e u t s c h e 이제 집으로 주면 하나. 차 어디야? 차일년 안에 할수 있지 않을까? <laughs> 없어? 없어요. 개야 <laughs> <Okay, 좀. 웃음> 어, 가자 다시. 어이가 가자. 그다 그래, 왔어, 다 왔어. <laughs> 드디어 왔다. 아우 수고 많았어요. 정말 다행이야. 어? 생각 외로 쉬웠어 근데 생각 외로. 아이 파고. 공짜인데새 저거 이죠저 아래에 좀 붙여 짠짠 이거야 와 이렇게 노력과 시간을 정성 으면 이렇게 멋진 책상을 공짜로 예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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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가지고 딱 이력서도 쓰고 영상 편집도 하고 도 공부도 하고 좋구만 응응 <laughs> <laughs> 응. 그 작은 방에 <laughs> 아기자기 꾸밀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아 배고파 죽겠네. 드디어 우리가 식탁이 생겼어 식탁. 배고파. 아 아, 나 너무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식탁에 두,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이 오. <laughs> 아, 진짜. 안에서 배고프나 보네. 아. 내가 맛있는 콩나물, 콩나물하면 완전. 지금 <laughs> 너무 배고픈 상태라 싹다 먹었어.

ist das jetzt ein geiles Gefühl mein Opa hat mal gesagt nach der Arbeit zu essen ist das beste Gefühl das heißt zu ne <laughs> <laughs> mm. weißt du das das 제가 한국에서 잘 접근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